안녕하세요. 부곽재티비의 임동석입니다. 논어 이 공부가 벌써 반을 넘었고 또 이게 향당편의 마지막입니다. 향당편이 제 십 편인데, 열 번째 편인데 논어가 전부 이십 편으로 돼 있지 않아요? 그럼 향당편 끝나면 편수로 봐도 반이 끝난 거고, 그 다음에 장수로 봐도 어, 이백오십삼 장이니까 사백구십구 장에 반을 넘은 겁니다. 이제 논어의, 에, 공, 논어 공부를 반을 넘도록 하셨는데, 에, 그동안 논어 공부를 해오시면서 아, 논어라는 게 이런 거구나 라고 해서 이제 대체로 감을 잡으셨고, 어, 이런 걸 가지고 옛날 사람들이 그렇게 중시를 했고 또 많은 곳에 인용을 했고 우선 한문 공부에서 이 논어 공부도 시작을 했구나라는 걸 이제 감을 잡으시면 공부하는데 아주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더 나아가서 다른 고문이나 뭐 다른 문장을 읽을 때도 대개 보면 논어의 왈, 뭐 아니면 또 공자가 한 말 이런 한마디 그냥, 어, 단장 치유에서 단장 앞뒤 다 빼고 그, 그 단어나 어휘나 이것만 딱 따가지고 자기가 이제 글 쓰고 싶은 대로 또 말하고 싶은 대로, 어, 그거를, 에, 이렇게 그 증명을 삼기 위한 인용문으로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 에, 이 논어를 한번 그 전에 도대체 무슨 뜻이었길래 이걸 이렇게 인용을 했나 하고 찾아보시면 이해가 많이 되실 겁니다. 제, 자, 이제 이백오십삼 장 향당편 마지막 십팔 장인데, 자, 이 문장 논어 전체에서 가장 문제가 큰, 에, 이 장입니다. 전혀 해석도 안 되고 전혀 말도 안 되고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고, 그런데도 옛날 사람들은 이제 억지로 이제 해석을 했습니다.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색사거의로다. 상이 후집이로다. 왈 산량 자치가 시제 시제로다. 자로가 공지한데 삼후의 자기라.
色斯擧矣，翔而后疾，曰：山梁辞志，实哉，实哉！子路拱之，三宿而坐。
자, 이제 이, 이게 이제 그 주자 해석에 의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해석한 게 되게 이렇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고 이게 말이 되나 한번 보세요. 새도 사람의 표정을 보고 날아올라 돌아본 다음 모여 앉는다. 공자가 말했다. 말하였다. 산기슭 다리에 까투리가 때를 만났구나, 때를 만났구나.
자로가 이를 잡아서 음식을 만들어 공자에게 드리자 공자는 세 번 냄새를 맡아보고 일어섰다. 아, 해석을 들어보니까 뭐 하나의 그 스토리가 있고 뭐 서사성이 있는 것 같은데 한자와 맞춰보면요, 전혀 뭐 그런 말이 아닌 것 같습니다. 볼까요 한번? 색사거의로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색, 색이 이제 얼굴색을, 얼굴색이라고 많이 그랬으니까 그럼 얼굴 표정이라고 칩시다. 얼굴 표정을 이에 거의로다, 거의로다. 그거는 이제 뭐 들다 뭐 이런 뜻인데 사람 얼굴 표정을 보고 일어섰다, 떠났다. 좋습니다. 억지로 해서 이제 여기까지 됐습니다. 그 상이 후집이라, 상, 날상자죠. 하늘을 빌, 빙글빙글 돌면서 날다가 그 이후에 다시 모여들었다. 뭐 억지로 여기까지는 돼요. 그자 왈. 이 누가 말한 건지도 모릅니다. 왈 하여튼 말을 했어요. 뭐라고 하는 게 산량 자체가 산량, 량은 이제 기둥량 따져도 되지만 여러분들 뭐, 뭘 써요? 이거 이렇게 할 때는 교량이죠. 그죠? 교량. 교량이 뭐예요? 다리죠. 그죠? 다리인데 이 교자는 물 건너가기 위해서 나온 다, 다리를 교라 그럽니다. 아. 우리, 우리의 뭐, 뭐, 한강대교 무슨 게, 뭐 대교 뭐 그러잖아요. 어. 이게 이제 다리입니다. 이건 량은 뭔가 하면 산과 산 사이를 한참 내려갔다 다시 올라올 수 없고, 그 밑에는 뭐 시내라든지 계곡이라든지 뭐 그런 형태를 이루고 있고, 그걸 건너는 것을 이제 량이라고 합니다. 이걸 량. 음. 우리도 뭐 고속도로 타고 보면 이런 거 많아요. 그죠? 산과 산이 있어서, 응? 이 산을 밑에 물이 있건 없건 관계없이 이게 같은 높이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리 놓은 거 있잖아요. 이게 량이에요, 량. 그러니까 산량이라고 했죠. 산량. 응? 산량입니다. 산량의 자취가, 자는 뭐예요? 음. 날짐승 종류의 암컷이 자지요. 치는 꽁치자입니다. 꽁치자. 그러면 암컷 꽁이니까 뭐예요? 우리, 우리는 뭐 꽁은 이제 암컷이고 수컷이고 따로 이름이 있으니까 까투리하고 장끼라고 있으니까 이건 까투리가 되겠죠. 암, 암꽁, 암꽁이니까. 산량에, 그 산 이런, 이런 다리에, 어? 꽁이 시제 시제로다. 때를 만났구나, 때를 만났구나. 뭐 가능해요. 때를 만나고 때를 만났다면 가능합니다. 어, 좋습니다. 왜? 예, 까투리들은 어, 때를 만나면은 예, 어, 어떻게 해요? 울죠. 그죠? 그래서 춘치자명이란 말 있잖아요. 춘치자명. 봄꽁이 지 스스로가 운다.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운다. 이거. 그걸 잡으러 다니는 사람이 있는데. 예, 그래서 춘치자명은 어, 자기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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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기 자신이 어디 있다는 걸 자꾸 밝히는 걸 춘치자명이라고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엉뚱하게 또 이번에 자로가 나왔어요. 자로가 공지였습니다. 이 공자도 또, 어, 뭐 무슨 공자예요? 함께 공자죠. 근데 사람들이 이게 함, 자로가 공지했다. 그럼 공지 함께 했다. 그럼 뭐예요? 이 꽁들을 함께 모았다? 가능해요. 가능하기는. 모았는데, 그 다음에 모아가지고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없어요. 근데 삼후이작이라 삼후, 후, 후자는 냄새 맡을 후자입니다. 그럼 후각이 어떻다 그러잖아요, 우리가. 세 번 냄새를 맡아보고 나서 작, 작은 되게 일어선다는 뜻이니까. 일어섰다. 야, 이게 무슨 말이 이렇습니까, 이게? 이 말이나 됩니까, 이게? 음, 또, 보세요. 색사거이로다. 색사거이는 뭐 언제나 이 말 안 된다고 맨날 거론하는 말이 색사거이 도대체 무슨 뜻이냐. 그래, 논어, 그러니까 이게 뭐, 응? 해석이 되는 문장이냐, 이럴 때 쓰는 말입니다. 상의후집이다. 색사거이로 꼭, 밑에 꽁이 나오니까 이게 꽁일 것이다. 그래서 이 꽁이, 꽁도 사람의 표정을 보고 저, 저게 날 잡으러 오는 건지 아니면 나를 보러 오는지, 날, 내가 좋다고 나를 뭐, 뭐, 어, 즐, 즐겨보기 위해서 오는 건지 그 표정을 살펴본 다음에 날아올라갔다. 그래서 상, 하늘 상 빙글빙글 돌으면서 날다가 그런 다음에 다시 모여들었다. 이것도 과학적으로도 맞지 않습니다. 왜 과학적으로 맞지 않냐? 꽁은 날아서 빙글빙글 도는 법이 없습니다. 꽁은 바로 날았다면 반드시 자기가 일직선으로 날아갑니다. 절대로 꽁은. 그래서 얘기해 보면은, 얘기해 보면 이게 있습니다. 예, 신분에 따라서 서로 처음 만날 때, 처음 상견례 할 때 서로 선물을 주게 돼 있어요. 선물을. 응. 그 임금은, 저 뭐 제후는 제후끼리 무슨 선물을 주고 무슨 선물을 주고, 주고 있는데, 이 사는 사, 선비 있죠. 선비들끼리 처음 만날 때는 무엇을 그 선물로 주는가 하면 이 꽁을 바로 선물로 줍니다. 왜 꽁을 선물로 줄까요? 꽁은 한번 날아올랐다가 하면은 방향을 안 바꿔요. 똑바로 날아가서 건너편 산으로 곧바로 일직선으로 아주 직선으로 날아가서 그쪽으로 가거든요. 그 선비도 이 세상 살면서 절대로 방향 바꾸지 일직선으로 우리 살자 해서 꽁을 그거를 선물로 할 정도거든요. 근데 빙글빙글 날다가 다시 모여들었다? 이건 꽁이 아니죠. 어, 그 이때 사람들이 이거 몰랐을 리도 없고, 더군다나 얘기에 그런 말까지 있는데, 꽁을 갖다가, 어, 그, 저, 사선, 사의 신분들이 어, 선물을 하는 이유가 그건데, 여러분도 꽁 보세요. 꽁 어떻습니까? 도망가면 어떻게 돼요? 도망가면 지 머리만 숨기면 다 숨은 줄 알고, 저, 어, 집으로 잘못 날아 들어온 꽁 잡으려고 덤벼들면 그 꽁 어떻게, 마른 밑에 가서 지, 지 머리만 받고 있어요. 이 좀 희한한, 희한한 동물이죠. 근데 그게 빙글빙글 날았다 다시 모여들었다? 이게 말이 안 돼요.
그랬더니 그 다음에 왈, 산량 자체가, 이거는 이제 위, 위, 위에 말하고 따로 떨어뜨리면 말이 됩니다. 어? 산에 이런 그 저 뭐, 뭡니까 다리, 다리 근처에 이제, 어? 장끼가, 이 장끼 또 모여있지도 않아요. 또, 아, 저, 저 까투리는 모여있지도 않아요. 꽁은 모여 사는 동물이 아닙니다. 각자 혼자 살지. 응? 그 자치가, 아, 시제에 때를 만났다, 때를 만났다. 뭐, 뭐 앞, 앞뒤 말이 안, 연결이 안 되죠. 그 다음에 자로가 이제 나타났습니다. 자로. 자로는 어떤, 어떤 인물입니까? 굉장히 그 거칠고, 어, 또 뭡니까? 어, 그냥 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이런 인물이거든요. 음? 자로는 뭐, 어, 중유죠, 중유. 공자다, 이 공자가 도대체 뭐냐 이거야. 그래서 공자 뒷사람들은 아, 이 공자일 것이다. 잡는 거죠, 이렇게. 그죠? 어. 또 이 공자일 것이다. 뭐예요? 받치는 거죠. 올리는 거죠. 아랫사람, 윗사람을 올리는 거죠. 제공하는 거죠. 그래서 이 공자일 것이다. 이 공자일 것이다. 그렇게 해서 그래서 이 공자는 잡았다. 자로가 그 꽁을 잡았다. 응. 잡고나서 뒷얘기는 없어요. 뒷얘기는 없는데 거기다 덧붙여 넣었습니다. 뭐? 이걸 잡아가서 요리를 했다. <laughs> 꽁을 잡아서 요리를 했다 이겁니다. 요리를 해서 또, 또 뒷말이 또 빠졌어요. 요리를 해서 어떻게 했냐. 공자에게 잡수 또 드렸다. 어, 선생님, 어, 길 가다가 꽁 잡았으니까 우리, 우리 이제 무리가, 공자 무리가 함께 어디 길을 가는 중이었겠죠. 그죠? 아, 선생님, 꽁 잡아서 요리 만들었습니다. 선생님 한번 드, 들어보세요. 음? 옛날엔 꽁이 많긴 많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꽁을 잡아서 반드시 이 꽁은 어, 어디에 썼습니까? 에, 만두비는 만두 속에 썼습니다. 어, 그래서 에, 그 꽁고기를 다져가지고 그걸 만두 속에 넣어서 이제 에, 꽁만두를 만들었는데 나중에 이제 꽁이 모자라잖아요. 적잖아요. 그래 많지 않잖아요. 또 쉽게 잡을 수도 없잖아요. 어, 그러니까 대신 예, 닭고기를 갖다 이제 걷다 넣-, 넣어서 이제 꽁 대신 닭이란 말이 나왔다 그러는데, 작은 줬습니다. 이 잡아서 갖다 줬어요. 공자에게. 그 공자가 어떻게 했습니까? 세 번 냄새를 맡아보고, 야, 이게 먹을 게 아니다. 아니면 또, 야, 이 알을 품고 있는 이 시기에 이 꽁을 잡다니 하면서 일어섰다. 뭐예요? 안 먹었다는 얘기죠. 안 먹었다. 어? 그건 뭐예요? 자로에게, 야, 이 꽁을 왜 잡았어? 이런 얘기죠. 자, 이럴까? 이렇게까지 심할까? 이렇게 심할까?
아니면 너무 맛이 있어가지고 일어나지 않았을까요?
너무 맛이 있어서, 맛이 있어서 일어, 일어났다. 시간 잡수고 일어났다. 아, 뭐, 이거는 정말 얼마든지 소설하도, 뭐, 가상, 뭐, 저, 저, 어? 뭘 해가지고, 뭐, 어? 문장을 아무리 써도 관계없습니다, 이게. 논어에서 이게 제일 문제입니다, 이 문장이. 음, 근데, 봅시다. 그래서 주자도 한참 이런저런 얘기를 다 하다가, 이제 결론을 이렇게 내렸습니다. 차, 필, 유, 궐문이라. 이 반드시 뭔가 어디에 빠졌다. 문장이 제대로 완성된, 완성된 문장이 아니다. 불, 불가강위지설이라. 억지로 이걸 가지고 설명하려고 들어서는 안 된다.
고로 기소문하야. 그래서 주자도 주희도 그동안 여러 사람들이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는, 하는 것을 다 들은 것을, 응? 적어놨을 뿐이고, 이사 지자로다. 이 내용을 아는 자를 기다리겠노라. 그래서 내용을 아는 자가 어디 있습니까, 이걸. 그래서 이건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 아, 이렇게 된 겁니다. 아, 옛날에 늘 말씀드립니다만, 이, 이 한나라 이전에 무슨 뭐 동한 때 이제 처음으로 종이가 나왔다 그러지 않았어요? 어, 채륜에 의해서 이제, 어, 종이 만들, 그렇다고 그 종이가 지금 우리가 쓰는 이런 종이처럼 이렇게 쓸 수 있는 종이도 사실은 아닙니다. 그건, 예, 못 쓰는 헝겊 쪼가리 있죠. 헝겊 쪼가리 다 두드려 가지고 아주 아주 그 자꾸 두드리고 두드리고 해서 거의 가루로 만든 다음에 갖다 풀하고 섞어서 풀 섞어서 그래서 얇게 이렇게 펴가지고 햇빛에 말렸습니다. 말리고 나서 탁탁 하면서 얇아졌죠. 글씨 쓸 수 있죠. 이런 종이 개념이지 지금처럼 이렇게 펄프를 가지고 종이를 만든 것은 아니었고요. 어, 그럼 그때는 주, 주된 그 기록 방법이 뭡니까? 죽간이나 목간이죠. 죽간, 목간에다 쓴 겁니다, 이거를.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자들이 공자 말이라고 갖다 공자의 그 하나의 일행을 그 뭐 어떤 그 저, 저 상황을 보고 썼겠지요. 써가지고 말씀드리면 그걸 어떻게 됐어요? 옛날에는 어떻게 보관했어요? 이렇게 죽간입니다. 죽간. 죽간 구멍을 뚫어가지고 이걸 꿰맸지요. 이렇게 여러 개를 이렇게 계속 꿰맸습니다. 꿰맨 게 이게 책입니다. 책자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이게 책이에요, 책. 책자 또 똑같잖아요. 꿰맨 거 아닙니까? 이건 이제 무두질한 가죽으로 꿰맸어요. 꿰매가지고 이걸 무겁죠. 아무래도 뭐, 뭐, 이게 뭐, 나, 부피가 크고. 그래서 이걸 둘둘 말았어요. 어, 말아서 이제 보관했죠. 이 만 것을 한 권, 두 권 그랬습니다. 이게 권자입니다. 권. 만, 이게 만다는 뜻이에요. 근데 책이라는 뜻을 쓰는 게 나중에 만다는 동사는 여기다 이걸 하나 더 붙였죠. 그 이게 원래 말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말아서 들 만큼, 들 수 있을 만큼, 이게 책 한 권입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보관했느냐? 갖다 실엉. 책 서가 실엉에다 만채로 갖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꽂아놨죠. 그러면 갖다 이제 꼭, 뭐예요, 이, 이, 저 꼬리표를 붙여놓고, 자, 논어, 그럼 논어 뭐 일 편부터 이십 편 쭉 해놓으면 방 하나 차지요. 그래서 옛날 남아수독 오거서, 남자는 반드시 다섯 수레 정도의 책은 읽어야 된다. 그랬, 그랬거든요. 옛날 그 다섯 수레라는 책이 사실은 얼마 안 돼요. 지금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미 오고서 이상 읽었습니다. 최소한. 오고서가 뭐예요? 한 이백 고서, 이백 고서, 이백 수레 이상 읽었습니다. 왜? 요새 이렇게 얇은 글씨로 작은 글씨로 이렇게 된 거 여러분들 뭐 신문 한 편만 읽었어도 아마 몇 수레 될 겁니다, 옛날에. 음. 이게 권입니다. 이게, 이게 권. 그 책 한 권, 두 권이 바로 이런, 이런 거예요. 이게 둘둘 말았다는 얘기. 말아가지고 갖다 꽂아놨다, 이게.
오랫동안 꽂아놓고 나니까, 꽂아놓고 이제 어떤 책은 뭐 늘 갖다 보지만 또 어떤 책은 뭐 오래동안 한참 보관할 거 아닙니까? 그래 놓고 나중에 무슨 문제가 생겨요? 이 좀이 쓸어요, 요 사이에. 좀이 쓸어요. 그죠? 좀 있으면 끊어지겠죠. 이래서 오랫동안 나서 끊어지는 경우도 있고, 또 하나는 공자처럼 어떻게 해요? 공자는 주역을 있는 대로 갖다 읽었거든요. 오늘 공자 제, 뭐야, 제, 응? 건괘 읽었다. 그럼 건괘 갖다 놓고 이제 두루룩, 두루룩, 두루룩 넘기면서 읽었겠죠. 그죠? 읽었어요. 그 다음에 다음번엔 또, 응? 건, 곤괘, 곤괘 또 갖다 또 읽고, 한, 한 곳에 묶어놨을 테니까. 그렇게, 그렇게 자꾸 다루다 보니까 이게 끊어졌어, 이게. 이걸 말하는 건 편이랍니다. 꿰서 묶었다. 편이죠. 무, 이 줄 아까 뭐라 했죠? 무두질한 가죽이라고 그랬습니다. 무두질한 것. 무두질이라는 말 아세요? 무두질. 가죽을 그냥 하면 뻣뻣해서 못 써요. 그래서 가죽을 자꾸 두드립니다. 여러분들 옛날 시계 이 줄 있죠? 지금은 좀 철로 된 게 많습니다. 옛날 가죽으로 된 게 있습니다. 가죽으로 된 거. 그죠? 가죽으로 된. 그 가죽으로 된 구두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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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가죽 뒤에 보면 영어로 뭐라고 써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무슨 말인가 하고 찾아봤더니 무두질한 가죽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 영어로 돼 있는 게. 그래, 두드려서 부드럽게 만드는 거죠. 이게, 이게 위입니다. 그게, 그렇게 한 것이 이게 위예요. 위. 위. 응. 그래서 위, 편, 세 번이나 끊어졌다. 삼 절. 사기에 나오는 말이죠. 공자가, 공자가 그, 저걸 얼마나 좋아하는지 그 다, 응? 그 세 번이나 끊어질 정도였다. 이렇게 해서 끊어진 것도 있고, 아까 얘기대로 오랫동안 했다 좀이 쓸어서 끊어진 것도 있고. 자, 그걸 다룬 자가, 야, 이제, 예? 공부하는 그 사람이 그랬겠죠. 자기 동자 보고 저 몇 권 가져와라. 그럼 걔가 그걸 가져왔다. 조심스레, 조심, 어떻게 잘못했다 우르르 놓쳤어요. 놓쳤는데 마침 그 줄이 안 끊어진 상태로 있었다면 그대로 다시 복원을 하면 되는데 줄이 끊어졌어요. 우르르 다 떨어졌습니다. 이 수 맞춰야죠. 근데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한문 문장이 중간에 무슨 뭐 페이지가 있습니까? 아니면 뭐 문장이 딱딱 떨어집니까? 무슨 뭐 표시가 있습니까? 없으니까 이게, 이게, 이게 헷갈리는 거예요. 이게, 이게, 이게 앞에, 앞에 있던 간인지 뒤에 있던 간인지 막 헷갈립니다. 어. 이런 경우를 갖다가 뭐라는 건 착간이라고 해요. 착간. 착오가 났다, 이건. 뭐가? 간책이. 아까 죽간, 죽간이나 목간이 착간이 나고 말았어요. 아, 이거 바로 잡으려고 보니까 도저히 바로 잡을 수 없어. 그 전에 미리 많이 읽었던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갖다가 이거 좀 보시오 그러면, 아, 내가 읽을 때 옛날에 이, 이거 다음에 이거였는데 이게 이리, 이리 가면 되겠네. 이게 이리 가면 되겠네. 이 퍼즐 맞추기보다 더 어려워진 거예요, 나중에. 그래서 할 수 없이 그대로 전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된 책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렇게 된 기록들이. 그걸 뒷사람들이 이거는 십삼 경의 유가의 경전이요 뭐고 하니까 그거를 그냥, 어, 바로 잡지 못하고 그냥 거기다 억지 해석을 붙인 것들이 사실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해석이 안 되거나 도저히 이거는 문제가 있다, 이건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응? 이건 앞뒤를 맞춰도 이건 뭐 도, 도저히 어떻게 해석이 안 된다 라는 건 되게 착간일 가능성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래서 에, 옛날 그 우리나라 조선시대 학자들은 뭡니까, 이거 성인의 말씀이기 때문에 단 한 글자도 못 고치고 단 하나도 뭐, 뭐 못한다고 그렇게 아주 그 저걸 했지만, 어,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거다. 색사거의로다. 어, 새도 사람의 표정을 보고 날아오르는구나. 세 번 날아, 날아올랐다 빙글빙글 돌다가 내려와 다시 모여 앉았다. 어? 근데, 어, 공자가, 어, 그걸 보고 말하기를, 아, 산에 있는 다, 다리에 이, 응? 까투리들이 때를 만났구나, 때를 만났구나. 자로가 이걸 잡아다가, 어? 무슨 저, 저 요리를 만들어가지고 공자에게 바쳤더니 공자가 세 번 냄새를 맡고 일어섰다. 아, 이건 꾸며도 얼마, 만, 너무 꾸민, 꾸민 얘기죠. 그래서, 어, 이 공자, 저 뭐야, 그 주희가 자, 한 말, 한 말도 여기 맨 끝에 결론 낸 말이 맞습니다. 이것은 틀림없이 착간이 있다. 어, 그래서, 에, 억지로 해석할 수 있는 그런 이 부분은 아니다. 어, 그래서 자기가 이제까지 들었던 여러 가지 이야기들, 여러 가지 설들을 그걸 모아서 자기 각주에다 붙여놨을 뿐이지, 어, 이건 억지로 해석할 수 없으니 다음에 아는 자를 기다리겠노라 라고 주자도 그렇게, 에, 결론을 내리는 부분입니다. 논어 중에서 가장 말썽이 많은 부분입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결국은 무슨 뜻인지 모르는 거네요, 학자.
어떻게 무슨지 알 수 없는 겁니다, 이거는. 어.
왜 싫었을까? 그.
어. 그래서 중간중간에 빠진 것들 다 제대로 끼워 넣어서 맞췄다면 아마 이보다 양이 많았을 테고, 그죠? 또 앞뒤 문장도 좀 신통했겠죠. 이렇게 이 뭐, 이, 이, 저, 저, 뜬구름 잡는 것보다 더 심한, 퍼즐 맞추기보다 더 심한, 어? 이런 것은 아니었을 것이다. 근데 이런 것이 이렇게 적혀 내려온 대로 있으니까 그거 없애는 건 안 되잖아요. 있는 대로 놔두는 게 그래도 뒷사람 뭐 해석을 하는 말, 그래서 예, 그대로 존속되어 내려왔던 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